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자, 형곡동에 형곡동에 또 유명 맛집이 또 있어요. 예. 삼겹살, 삼겹살, 고동갈봉, 예, 아빠의 청춘. 예, 아빠의 청춘이 예전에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아빠의 청춘이 많이, 예, 체인점이 많이 없어졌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오늘 아빠의 청춘 사장님이 입으로 오늘 영업을 마쳤는데도요 이렇게 기다려 주신다고 해갖고요 제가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자, 아빠의 청춘, 여기 형곡동 아빠의 청춘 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가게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좀 어둡죠? 제가 한번 켜볼게요. 라이트. 네, 한번 켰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아빠의 청춘 어떻게? 아, 여기 이건 아니구나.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너무너무 죄송한데, 아, 너무너무 죄송한데 지금 보시죠? 홀은, 아니, 어, 왜 이렇게, 홀 네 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이제. 너무너무 죄송한데, 이제 일부러, 어, 저희 때문에 지금 안 닫으시고, 이게 왜 이러죠, 이게? 이게 왜 이래? <laughs> 왔다 갔다. 자, 지금 현재 짐벌로, 오마주 쓰리를, 오마주 쓰리 짐벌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들 때문에 지금 일부러 영업 마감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자, 좀 이따가 제가 근데 맛있는 모습을 여러분께 또 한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어우, 여기 와인도 많네요, 와인. 자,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불을, 예, 참수, 스스로 드러내요. 참수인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이제 맛있게 구워진, 어, 고기 모습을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고, 뭐죠? 고동갈봉?
고두 갈봉.
고두갈봉. 예, 이게 살짝 양념에 대해서, 맞죠?
네, 맞아요.
양념은 어떻게 돼 있는 거죠, 사장님?
이제 간장 이제 비법 소스입니다.
간장. 아, 비법이니까, 예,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우, 시래기국도. 어우, 우리가 오늘 전세 냈어요, 오늘 진짜. 거짓말하고. 아, 사장님 너무 죄송하네. 아이고, 음료수나 서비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우, 이게 맛있겠죠? 이야, 진짜 너무 맛있겠습니다. 자, 어, 예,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굽는 모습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맛있게 고기 굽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우, 소리가 들리시죠? 야, 끝내줍니다. 자, 어휴. 확대 한번 또, 고기를 한번 확대해봐요. 어이구, 역시 갤럭시 노트, 어휴, 너무 확대되니까요. <laughs> 고기가 너무 잘 보이는데요? 예, 이거 갤럭시 투에이티 역시 화질은 끝내주네요. 네, 거기 지금 구워지는 모습 보고 있어요, 여러분. 자, 투에이티 울트라 또 찍혀진 모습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지금 고기를 굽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아빠의 청춘 고두갈봉, 고두갈봉, 고두갈봉이라는 고등갈봉이라는, 예, 삼겹살 양념이 좀 돼 있어요, 형님. 자, 확대를 볼게요. 와우, 예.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자, 저는 오늘 또 냉면이 먹고 싶어갖고 물냉면하고 비빔냉면 시켰는데요. 예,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시래기국, 이야, 시래기, 된장국, 야, 이것도 맛있죠? 야, 그리고 또 여러분, 너무 죄송한데 또 이렇게 서비스까지 또 콜라 까고 이거 사이다까지 주시는 우리 사장님.
뭐 먹는데 된장국 희한하네 맛이.
어이구, 맛있겠다. 어이구, 여러분, 잠시만 제가 좀 이따 고기 먹을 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뒤집어 볼게요. 어우구, 막 지그지그지그. 야, 아이고. 이야, 맛있겠다. 이 삼겹살은 딱 육즙이 딱 앞에 나왔을 때 한 번 딱 뒤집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육즙이 위에 딱 올라왔을 때. 아, 제가 뒤집으면 안 되죠? 지금 뒤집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지금 뭐 타는 것 같아요. 뒤집어 놨습니다.
아, 고기 좀 잘라드리려고.
예, 아, 예. 한번 따라주시겠습니다. 예, 아, 예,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여기는 아빠의청춘 형곡점. 네.
먹을 것만 조금 제거.
여기가 본점이죠? 맞죠?
네,
네. 이야. 토실토실하게 맛있겠네요, 아주. 자, 여러분, 지금 고기가 열심히 잘려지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자, 이야, 네, 끝내주네요, 여러분. 자, 제가 일부러 얘기 안 하는 것은요, 고기가 이, 이 구워지는 <laughs> 소리를 듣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예, 일부러 얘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요. 예, 한번 들어보세요. 고기가 치크치크 소리 한번. 어휴, 끝내주네요. 이야. 아, 배고프네, 진짜. 아, 지금. 이야, 침 넘어가네. 이거 큰일 났네. 이야, 저 육즙 안에 저 고기 봤죠? 어우, 아, 육즙 안에 고기가 아니고, 말이 이상하네. <laughs> 참, 참. 죄송합니다. 저 이 퍼센트가 삼 퍼센트가 부족한 거 아시죠? <laughs> 예, 그런 면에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네, 지금, 예, 지금 삼성 투에이티 울트라로 지금 촬영하고 있고, 오마주 쓰리, 오마주 쓰리 모바일, 오마주 모바일 쓰리로,
제가 젓가락 하나 드릴게요.
어, 잠깐만, 중요하게. 오즈모 모바일 쓰리네. 아, 오즈모 모바일 쓰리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우. 끝내주네요. 사진만 딱 찍어드릴게요. 어우, 끝내주네요. 자. 이 겉절이에 파절이기하고, 이 파절이기하고, 이게 딱 쌈 싸 먹으면 끝내주네. 여기, 요것도, 어, 이것도 맛있습니다. 저기 보면, 저기 뭐죠? 저거, 저 겉절이. 어우, 저 겉절이. 겉절이도 여기 있네요. 어이구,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자, 열심히 구워지는 모습. 아. 여러분, 지금 마이크도 지금 제가 장착해놨는데, 마이크 고기 굽는 소리가 들리는지 자세히 들리죠? 마이크. 마이크 이거 상당히, 예, 좋은 마이크입니다, 지금. 이야, 끝내주네요, 여러분.
야, 야, 이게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 <laughs> 진짜. 오늘 사장 사장님하고 사장님한테 부탁해갖고, 야, 삼십 분까지 기다려가면서, 근데 와, 아까 전에 진짜 실망은 많이 했죠. 근데 기다리다 그냥 가는 그 마음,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도 이렇게 저 전세 내갖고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 보이시죠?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전세 냈다는 것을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아무도 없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아, 예. 자, 한번 다시. 이야, 끝내줍니다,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옛날 같으면 이 시간에도 사람들 많이 와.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문제입니다.
네.
지금 코로나.
어, 많이가 많다.
코로나가 문제예요. 저. 월요일 최고, 그래도 월요일이 최고 매출이 조금 적, 적지 않아요? 맞죠?
예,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이 저희는 조금 적은 편이죠.
월요일이 최고, 예, 맞죠? 저희랑 좀, 좀 비슷하네요, 저희랑. <laughs> 예, 감사합니다.
다른 때는 우리 전에는 월요일에 새벽 많았잖아.
아이고, 그 월요일 많은데 오늘은 좀 조용했습니다, 진짜.
네, 좀 더 익혔다가
월요일에.
예, 예, 감사합니다.
드세요.
우와. 잠시만요. 제가 먹는 모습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자, 이제 드디어 제가 먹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야. 근데 여기에 다 보여야 되는데 저만 보이면 안 되잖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아우, 감사합니다. 자, 먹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어우, 저 비빔냉면. 자, 비빔냉면도 이제 나왔네요. 비빔냉면. 예. 비빔냉면. 자, 물냉면. 정말 물냉면도 한번 볼까요? 자, 물냉면. 이야, 맛있겠다. 물냉면. 자, 먹어보자. 아, 근데 이게 문제가 이거 빨리 먹어야 된다. 다 탄다, 그게. 나 이거 카메라 찍다가 다 타네, 이거. 어우.
어, 냉면이랑 싸 먹어야 되구나.
냉면에다 쌈 싸먹어. 자, 냉면에다가, 오. 이야, 이거 반찬이 이렇게 또 고추도 넣고요.
저 안 나오죠?
이거는 안 나와.
어, 나오네.
야, 왜, 왜 나왔어?
출연료.
걔는 없으니까 나오지 말라고. 음.
음.
음, 뭐야. 냉면도 한번 먹어보자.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는 거. 짱, 와. 와, 진짜. 끝내준다.
그 고기랑 좀.
음, 아. 이밖에 안 줘? 그냥 이밖에 안 줘. 아우, 나, 나 많이 줄 줄 알았어.
아, 좀 더 달라고요? 아,
뭐, 비빔냉면 안 먹을까, 너도? 안 먹을 거면 조금만 주고.
아, 아, 아니, 아니. 많이 드릴게요.
아, 좀 잘라야 돼. 야, 비빔냉면. 야, 비빔냉면. 물냉면. 물냉면 먹을까? 좀 뜯어야죠.
아, 고기 다 탔네. 아, 이거 하는데 고기를 다 태워버렸네. 어.
육천원보다
아. 음.
계란하고
음.
어때요? 냉면 맛 괜찮아요?
아, 여기 맛있네요.
<laughs> 비빔냉면은 우리 집에서 직접 이렇게 다 제조하기 때문에 비빔 양념을
나 다 양념을, 음. 네. 육수 같은 거 다 여기서 제대로 한다 보다. 자, 비빔냉면.
아, 맛있다.
맛있어? 이렇게 먹고 싶다, 그래.
드시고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음. 음.
저, 조, 조금만, 비, 비냉 조금만.
음, 아니야, 안 줄 거야. 안 돼, 안 돼. 야, 고기나 빨리, 고기 타니까 빨리. 아, 고기가, 야, 비싼 고기, 야, 맛있는 고기를 다 태워버렸어. 야, 너 냉면은 그게 문제가 아니고, 고기가 지금 타고 있는데 그게 냉면 문제야? 아, 야. 음. 자, 이거 뭐야?
그거 뭐예요?
나 뭐, 배추 같은데? 음, 배추 절임. 먹고, 어? 자, 귀엽고, 아, 배추 절임하고, 아, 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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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네 머리가, 야, 네 머리탕 나온다고. 야, 너 때문에 방송 지금 망쳐. 야, 방송 사고 났어, 너. 아, 지금 머리통 커갖고, 진짜. <laughs> 이거 죄송합니다. 머리통 큰 놈은 이해해주세요. 예, 자. 음. 비빔냉면. 자, 비빔냉면 깨다.
따라.
어, 어떤 거요?
비빔냉면 진짜다.
어,
아, 좀 잘라. 가위 이거. 가위 줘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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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빨리 뭐, 예, 좀.
바꿨나 모르겠네.
아, 아, 아.
음.
옆에 가위 좀 잠시만.
어.
요거, 요거 좀 꼭 잘라드려야 되겠다.
아, 맛있.
천천히 드세요.
아, 그래요? 아우.
우리 때문에 못 가는 거야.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죄송해갖고, 아, 제가.
우리도 장사해보니 그러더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오늘은, 오늘은 진짜 천천히 드셔도 돼요.
아유, 오늘 내일까지 먹고 가겠습니다.
저는 옆에서,
<laughs> 농담이에요. 내일까지.
저는 옆에서 소주 한잔을 하고 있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 진짜 천천히 먹어도 되겠네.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천천히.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시고요.
예, 예. 음, 고기 한 이 인분만 더, 그러니까.
네네네. 천천히 드세요. 판독 좀 바꿔드릴게요.
네. 어?
아, 비빔면 맛있다.
이 시간에 맛없나 어떻겠니?
음.
네, 아, 맛있죠.
내랑 열심히 닭을 생각하면 더 웃겨.
줘봐, 야. 야, 너 닭, 그 닭을 갖다가 얘가, 우리 지금 뭐 배달의 민족에서요.
이제는
닭이 왜 이렇게 딱딱하게 와. 아, 또 어쩔 때는 왜 핏기가 많아요. 맨날 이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익히다 안 익혔다가. 근데 얘가 지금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여러분, 걱정 마세요. 이제 맛있게 더 튀겨줄 거야. 맞지?
네.
야, 너 얼굴 좀 보여줄래?
머, 머리 가렸잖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 보여?
안 보여줘도 될.
어, 초상권 있으면 안 된대. 너 손만 보여줘. 어, 맞아, 맞아, 맞아. 아유, 야, 이 시간에 먹는 시간, 아, 뭐 이 시간에 먹는 시간에 이거, 이 시간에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 음. 어, 가좀 줘봐. 근데 너무, 어?
다 해달래. 어딨어?
나 좀 잘라줘봐. 잘라줘봐. 비빔냉면. 어. 아, 그거 들리겠다. 들린 거 맞다.
이제 도망갔어.
좋다. 들린 거 먹으면 어떡하지? 음, 생고기 먹, 생고기. 음, 생고기. 아, 생고기. 아니, 그걸 못 먹겠다. 좀 센 거. 그러게.
네, 고기 나왔어요.
예, 고등갈봉. 예.
저도 통닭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통닭 근데, 아, 맞았죠? 자, 고등갈봉. 이게 고등갈봉이에요.
아, 아, 저 주는 거예요?
아니야, 지금 카메라 보여주려고.
좀 한줄 살짝 달아 오 분만 얹어주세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어디 나오지?
음. 음. 음, 물냉면, 물냉면. 물냉면. 음. 아, 그거 맛있네. 음.
벌써 올려?
비빔냉면? 비빔냉면 더 줘?
네.
음, 난 물냉면인데 물은 왜 없어? 면만 줬어 나한테? 어? 물은 니 다, 니, 니 다 처먹고 나는 물냉면 한 개도 아니.
어.
나는 이 비빔냉면에 비벼서 주는데 너는 물냉면 물도 안 주고 지금 면만 주니까 내 씨.
물 드릴까요?
물 줘야지 물. 물이 당연히, 야 이건 당연히 야 원래 야, 먹지 마.
그러면 먹던 거를 달라 그래.
아이 먹던 거. 국물 마셨어 안 마셨어?
처음부터 해야지. 그냥 좀
맛있어요.
아 됐어 안 먹어.
먹다 그래.
아 저 새끼 웃기지.
진짜 이거 뜨면 안, 안 돼요?
됐어 안 먹어.
아, <laughs> 왜, 왜, 왜?
이거 조심해. 서로가,
코로나 걸리면 코로나 걸리면 있어.
서로가 조심해야 돼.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아, 남의 먹던 거 먹으면 코로나 걸려요?
코로나 먹던 거 먹는 거야.
아, 그래요?
내가 먹던 거 아니야.
그렇진 않는데 조심해야 된다.
코로나 안 걸렸어? 그거 걸린다면 코로나.
안 걸렸대. 걸렸어.
코로나 걸린다면 먹던 거 먹으면 돼. 여기는 아빠 청춘, 형곡동, 구미시 형곡동이요. 아빠의 청춘이라고요. 음, 위치가 여기 옥, 여기 옥고닥인가?
금호산.
예, 옥고닥 근처이고, 옥고닥 있고, 여기 가면 이제 금오산 뒷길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아주 그렇게 하면 알아서 찾아오실 거죠? 근데 열한 시에 문 닫는데 지금 열한 시에 갔는데 넘었군요. 열두 시 나가는데 우리 지금 먹고. 여러분 열한 시 전에 꼭 오셔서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알았죠? 음. 아. 근데 어, 페이스북에 이렇게 동, 동영상 올라가나? 응? 지금 십칠 번.
페이스북에 올릴걸요?
지금 십칠 번님 됐는데? 근데 유튜브는 올라가는데 인스타그램도 올라간다 이제.
네. 페이스북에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닌가?
음, 좀 잘라주네. 야. 이렇게 자르네. <laughs> 자르면 잘리네. 사람이 먹을 때가 행복지수가 많이 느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이거 연구 결과가. 자, 이거. 음. 음. 음, 살찐 거 봐요. 어, 볼이, 볼이 엄청 빵빵하죠? 음, 제가 지금 살이 많이 쪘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살쪄갖고. 예. 음. 어! 그 익은 거 한 개 올라가네, 진짜. 와, 나쁜 놈이죠.
아, 드시려고 했어요?
아니야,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네가 먹으려고 그랬지.
아,
고기 비비는 거. 야.
냉면에 싸먹으면 맛있다 하더라. 그치?
아이, 고추도 한번.
네, 맛있어요.
음, 냉면에다가 고기 싸먹어.
청양고추. 음. 오. 아, 매워. 매워.
청양고추 같은 거 이제
아, 비빔냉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비빔.
엄청 크네.
고기. Dry aging 해갖고요. Dry aging. 야, 고기를 어떻게 숙성하면서 말리는 거에 또 참 큰 차이점이 있다는 거. Dry aging 맞나? 난 고기를 많이 쓸어봤는데 갑자기 생각나요. 그냥 고기 굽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네, 네. 육풍. 육풍이라고 맞다. 육풍이라고 고깃집 이제 또 이정규 대표님 가게 갖고 초대받고 가셨죠. 음, 가고 고기 굽는 방법하고 이제 고기 써는 방법 이런 거 제가 다 동영상에 올렸는데 한번 그 점 참고해 주세요. 알았죠?
육풍도 그거예요?
어?
프랜차이즈 그거예요?
음, 육풍도 체인점인데 이제 하나하나씩 없어지고 그런 단계인 것 같아. 뭘, 음, 근데 김,
아, 지금이요?
근데 그래서
근데 김천 혁신도시는 있지.
사봉도 못 껴. 아, 거기는 진짜 크더만 그런 데는.
뭐 육풍이?
우리 저번에 갔었잖아.
어, 육풍이 있죠.
그러니까.
봉곡점도 있고, 복곡점.
근데 좀 사, 관계는 좀 안 됐어.
봉곡점 지금 모르겠다, 지금 육풍.
좀 달고 이러는 거야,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응, 그런 데는 엄청 커갖고.
아, 사장님 크게.
가격이 엄청 크지. 세만 원.
아, 아니, 고추, 아, 고추 먹으면 안 돼. 고추 먹으면 안 돼. 고추 먹으면 안 돼.
그런 데는 세만 원 되고, 막 오만 원 되고.
이건 뭐, 배추. 배추 절인 것 같아. 배추 절임. 배추 절임. 음. 파절임. 아, 상파절임. 튀겨 먹어. 뭐, 아, 왜? 아, 고기, 어, 고기 안 잘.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지금 고기를 좀 잘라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자, 이거 뭐, 이야, 음, 아우, 얇게 썰어서. 아, 예전에 아빠의 청춘 진짜 많이 왔는데. 시내에도 아빠의 청춘이 있었는데 그거 없어졌어. 시내하고, 음, 많았어요, 아빠의 청춘이.
아, 이게 또 있었어요? 근데 여기 하나 남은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지금 하나가 너무 많고.
거의 뼈 자르고 너무 센 거야.
이거 아니, 그건 뼈 뜨고 뜨는 거 같잖아요. 아, 비빔냉면, 비빔냉면, 여러분, 비빔냉면. 아, 비빔냉면. 아, 근데 이제 세트는 엄청 먹방 오늘 진짜 제대로 찍은 거 이게 처음이다. 오늘. 내 얼굴 딱 이렇게 나온다. 맞지? 잘 나오는 것 같아? 네. 아, 얘, 얘 치열이, 얘. 얘가 중간에 이거 딱 있었으면 몰랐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어, 앞에 다 가려져 있던 거 모르고. 아, 이거 맛있네. 와, 이거 배추 겉절이. 와, 맛있네.
카메라가.
아, 이것도 맛있고. 아, 시래기국. 아, 시래기국 끝내주는데, 시래기국. 아, 시래기국. 야, 된장 시래기국. 음, 음. 됐습니다, 이제. 자, 오늘은 유튜브를, 유튜브에 올리는 동영상을 찍는 확률이 더 많죠? 왜냐면, 동영상 길게 찍는 거는 유튜브 때문에, 예, 유튜브에 올리려고. 정말 유튜브가 제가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유튜브는 조금, 네, 여러분 좀 더 많이 도와주세요. 유튜브, 유튜브도 저는 이제 제로, 예, 먹방을 이제, 네, 저는 원래 페이스북을 원래 했었죠, 원래는. 페이스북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이제 하게 됐고, 이제 저 인스타그램 하게 됐고, 그렇게 됐거든요. 네. 제가 이제 유튜브, 자, 열심히 지금 새내기예요, 새내기. 네, 시작되는 새싹, 새싹 단계인데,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 도와달라는 게 아니고, 예, 어, 보시고, 예, 맛있는 영상을, 아니, 맛있는 영상입니다. 맛있는 걸 제가 이제 올리면 여러분도 맛있게, 예, 드시는 상상하시면서, 예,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유. 자, 얘기하면서 고기 굽고, 진짜. 예. 파프리카. 아. 자, 침. 자, 이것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너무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 안 돼. 자, 음, 음, 그래. 그래. 음, 음. 아, 음, 어우, 음, 죄송합니다. 지금 하나만, 카메라 놓을 데가 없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밖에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죄송합니다. 잘 안 보이신다. 자, 여러분. 자, 오늘은 그냥 네, 이것으로 한번 우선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먹는 모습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맛있게 이제 상상할 수 있다면, 네, 너무 감사드리고, 자, 감사드리고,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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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음.